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속담을 아시죠? 땅에 무엇을 심든지 그 심은 대로 자라고 내가 심은 대로 거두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스스로 노력한 만큼, 애쓰고 수고한 만큼 거두게 되고 이루게 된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속담입니다.
우리는 이 원리를 믿고 있기에 인생의 변곡점을 준비하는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고삼이 수능을 준비할 때, 인생의 첫 취업을 준비할 때, 꼭 각자에게 주어진 인생의 중요한 지점들 앞에서 가장 많이 심고 가장 잘 심고 가장 좋은 것으로 심어가기 위해 내 삶의 최선의 노력을 다하며 살지요. 그리고 내가 노력한 만큼 내가 얻는 것이 값지고 보람찰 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의미 있고 세상이 공정하다고 느끼며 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도 그러할까요? 우리의 믿음도 뿌리는 대로 거두는 것일까요? 그 질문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흔히 제자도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이르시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 한 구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라시는 삶의 모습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거든, 예수님과 같이 같은 방향으로 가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어서는 예수님과 같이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제 십자가를 꼭 짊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이의 십자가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삶을 대신 짊어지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과 고민을 짊어지는 십자가가 아닙니다. 자기의 십자가, 자기 인생의 십자가입니다. 스스로를 부인하고 스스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맞추려 하고 하나님의 뜻에 내 삶을 순종하며 오늘을 살아가려고 내가 짊어지는 내 삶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죠. 그 길 가운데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우리의 목숨을 구원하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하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이 땅에 태어나 죽음으로 가는 우리의 삶의 여행 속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재물과 능력과 권력과 영광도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오직 단 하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만이 우리의 생명을 구원할 뿐입니다.
그 길에 한눈을 파는 건 없습니다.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내가 내 십자가 앞에 내 삶을 피하고 내 삶을 챙기고자 얻으려 한다면 죄송합니다. 잃을 뿐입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른다면, 네, 성경은 그의 삶이 반드시 구원받으리라 약속합니다. 그것이 세상에서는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다 말할지라도 그가 반드시 구원받으리라 주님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도 뿌린 대로 거둡니다. 믿음 또한 우리가 뿌린 대로 거두며 뿌린 대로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세상과 다른 점이 있죠. 믿음에는요, 적당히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치열하게 살고 싶지 않아서 나를 몰아치며 사는 것이 기쁨이라 여기지 않아서 적당히 오늘을 살고 적당히 오늘을 누리며 사는 게 진짜 행복이라, 그것이 아주 보통의 하루가 내게 주는 즐거움이라 말하는 삶의 모습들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요, 믿음도 적당히 하면 될 거라 착각합니다. 적당히 믿으면 적당히 은혜를 받고 적당히 믿으면 적당히 축복이 올 것이라, 그렇게 믿음도 뿌린 대로 적당히 거두리라 착각합니다. 아니요. All or nothing입니다. 믿음 안에서 나를 완전히 잃으면 구원을 얻고요. 믿음 안에서 내가 나를 조금이라도 얻으려 하면 목숨을 잃을 뿐입니다. 믿음 앞에 적당히는 없습니다. 온전히 믿고 온전히 내 삶을 믿음에 다 걸지 않으면 얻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네, 내가 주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면, 내가 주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하고 내가 주의 말씀을 어렵고 불편해하면요, 주님이 영광 가운데 오실 때 주님이 그 사람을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하고 어려워하고 불편해하는 그 사람을 주님도 똑같이 부담스러워하고요, 어려워하고 불편해하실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믿음에 여러분의 모든 것을 거십시오. 적당히 믿으려 하지 말고 온전히 믿으려고 애쓰십시오. 오늘 내게 주시는 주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자랑스러워하시고요. 오늘 내게 주신 주님의 말씀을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당연한 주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서 all or nothing, 전부가 아니면 아무것도 없는 믿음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내어 맡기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의 결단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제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리라 순종하는 여러분의 이 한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말씀을 마치기 전 오늘부터 사태가 진정될 때까지 특별히 이 땅을 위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뜻하지 않은 어려움에 놓여 있습니다. 생각지 못한 어려움을 맞이하여 해결해야 하는 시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 세상은 여전히 둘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미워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배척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짓밟으려 합니다. 이것이 옳은 것이라, 이것이 바른 일이라 서로가 주장하며 하나 되지 못합니다. 그렇게 둘로 나뉘어진 세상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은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뿐입니다. 막힌 담을 허물며 이 세상을 온전케 하는 것은 오직 십자가 위 그리스도의 사랑뿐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의 정치적인 성향은 잠시 내려놓읍시다. 이 상황을 판단하고자 하는 우리의 의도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구하며 믿는 자로 함께 기도합시다. 그 은혜를 구하며 기도합니다. 그 사랑이 이 땅을 변화시키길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를 기억하옵소서. 주님, 이 땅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이 땅에 주님의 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때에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방법과 주님의 계획대로 이 땅 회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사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옵소서. 이 시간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